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창세기 이십오 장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에는 그 하나님께서 택하신 아브라함, 그의 일생이 끝나고 일생 나그네 삶을 살고 자기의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갔죠. 그리고 나서 그는 하나님께로 갑니다. 자기의 시체를 약속 그 유언대로 막벨라 굴에 장사 지내고, 이제 그의 후손인 이삭이 아브라함으로부터 받은 언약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나가는 것, 그런 과정이 시작됩니다. 특별히 오늘 이십오 장에는 이삭의 두 아들 에서와 야곱이 태어나는 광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은 우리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가 상당히 강합니다. 이삭과 리브가가 결혼하고 나서 그는 이십 년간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아내에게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를 가진 리브가가 굉장히 예민하고 영적으로도 민감했던 것 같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이 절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그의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이해하기가 조금 어렵죠. 뱃속에 태어나 있는 두 명이 어떻게 싸울 수 있단 말인가? 우리가 생각하듯이 주먹으로 치고받고 싸우는 거, 그런 건 아닐 거 아닙니까? 그런데 어쨌든 그 두 아이가 뱃속에서부터 경쟁하고 마치 쟁탈전 벌이듯이 하는 그런 것을 엄마인 리브가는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이 싸우니까 엄마 된 리브가 입장에서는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매우 고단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미 태어난 두 아이가 매일 싸운다면 엄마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 것이 이미 뱃속에서부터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가 탄식하듯이 이럴 경우에 내가 어찌할꼬 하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죠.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갔다고 합니다. 누구에게요? 여호와께. 그리고 물었다고 합니다. 가서 물었다고 하는 거 보니까 그가 아마 작정을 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를 했던 것 같죠. 하나님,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뱃속에서부터 이렇게 두 아이가 싸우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애들이 태어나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마 이런 것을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이죠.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그 이후의 역사를 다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하, 두 민족, 이스라엘 민족과 에돔 민족, 두 나라, 이스라엘 나라와 에돔 나라가 두 아들로부터 생기고 둘 사이에 끝없는 경쟁과 갈등과 싸움이 있겠구나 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는 기억, 음, 뭐랄까요, 회상되는 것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여인의 후손과 뱀의 후손 사이에 끝없는 적대감이 있고, 그죠? 두 진영으로 나누인다고 했지 않습니까? 가만 보니까 이 말씀 속에서도 그런 내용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곧바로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에서로 인하여 그 생긴 나라, 에돔 나라죠. 에돔의 그 한 민족 중에 아말렉이라고 있습니다. 그 아말렉이라는 민족이 대표적으로 그 이스라엘을 공격했던 나라죠. 출애굽했을 때 맨 뒤에서 쫓아오던 나이 많은 분들, 그리고 어린애들, 여자들, 맨 뒤에 그 가장 약한 이스라엘의 그 진영을 공격했던 자가 누굽니까? 아말렉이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장병들을 이끌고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지 않습니까? 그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 후에 그 에스더서에 보면 그 이방의 포로로 끌려가서 살던 유다 민족들, 바사 나라에 살던 그들을 몽땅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죠? 하만이죠. 하만이 바로 아말렉 사람이었죠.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절시키려고 합니다. 그때뿐만이 아니죠. 예수님이 오셨을 때 두 살 이하의 어린애들 다 죽여버리라는 칙령을 내리고 그런 짓을 했던 자가 누굽니까? 헤롯 아닙니까? 헤롯이 어느 나라, 어느 민족이에요? 에돔 민족입니다. 이처럼 우리 역사를 보면 그 에돔 민족이 마치 대표적인 그 뱀의 후손 계열인 것처럼 끊임없이 연의 후손 계열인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는 그런 민족으로 나타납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아하, 벌써 이 이야기가 그 뱃속에서, 리브가의 뱃속에서 있을 때부터 결정이 됐구나. 하나님께서 그걸 미리 아시고 말씀하시는구나 하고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사실 누가 강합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에돔보다 강했죠. 그러나 어떨 때는 에돔이 강해서 이스라엘을 공격해오기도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에서가 어린 자인, 큰 자가 에서죠. 장자니까. 그리고 어린 자 야곱을 섬기리라 라는 표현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중 계속해서 에돔이 이스라엘을 섬겼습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에돔이 이스라엘을 섬긴 때도 한때 있었죠. 그러나 계속해서 그러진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둘 사이 적대감이 흐르고 계속해서 경쟁하고 싸움이 이어졌는데요. 여기에서는 우리가 좀 더 넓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에돔 민족이 이처럼 이스라엘을 핍박하고 싸움을 걸어오고 한마디로 뱀의 후손 계열에 서서 살아왔지만 전부 다 그런 것은 아니고 에돔 민족도 그 남은 자는 구원을 받죠. 이 부분을 이야기한 선지자가 있었어요. 아모스 선지자입니다. 아모스 구 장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십일 절 이하입니다. 그날에 다윗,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남북으로 나누는, 나누인 이스라엘을 통일왕국 세우겠다는 거죠. 그들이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에돔의 남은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에돔의 남은 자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여러 나라 열국들과 함께 이스라엘에게 속하게 된다는 거예요. 무슨 뜻일까요? 에돔이 언약의 복속으로부터 떨어져 나가고 그 언약은 야곱에게 계승되지만 에돔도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느냐? 언약 안에 들어오면 돼요. 그가 작은 자를 섬기면 돼요. 언약 백성으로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그도 축복을 받아요. 그 어린 자가 그 사람이 위대해서가 아니라 거기에 하나님의 언약이 있기 때문에 그 언약 안으로 들어오면 그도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 의미도 여기에 내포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런가요? 창세기 육, 구 장에서도 그 노아의 예언 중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노아가 셈과 함과 야벳에 대한 장래를 이야기하잖아요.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라다 하죠. 셈의 후손 중에 메시아가 나와요. 셈을 택하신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죠. 그럼 야벳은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야벳이 창대하게 되지만 셈의 장막에 거함으로써 그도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바로 그런 의미가 포함됐다고 봅니다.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다시 말해서 에돔이 언약의 계승자인 야곱을 이스라엘에게 오면 그도 구원을 받고 섬김으로써, 그를 섬김으로써 하나님의 백성으로 편입될 수 있다는 것이 희미하게나마 그림자처럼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말씀대로 우리는 그 이후의 내용을 보니까 에돔이 말이죠. 먼저 태어난, 장자로 태어난 그 에서가 참 안타깝게도 그 장자의 귀중성을 모르고 경홀히 여겨요. 그래서 팥죽에 팔아먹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렇지만 이 야곱, 동생인 야곱은 성품이 좋습니까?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해서 보는 것인지는 모르지만 동생 야곱의 성격이, 그의 인격이 결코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형의 발뒤꿈치 잡고 나온 사람이 되더니 끊임없이 남의 발뒤꿈치 잡고, 응? 남 잡고 남의 약점 이용하는 그런 사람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힘들게 돌아온 형한테 힘들 텐데 팥죽 한 그릇 먹으라고 주면 좀 안 되나요? 그거를 이용해서 장자권을 사겠다고 하잖아요. 이게 얼마나 큰 사기입니까? 너무 지, 지나칠 정도의 그 바가지를 씌우는 거죠. 이를테면 요즘 말로 말하면 돈 만 원으로 십억짜리 아파트 사겠다고 한 것보다도 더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걸 꿈꾸는 그 야곱이나, 그렇, 배고프다고 해서 금방 장자권 필요 없다, 너 가져라 하고 말하는 그 에서나 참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이 부분에 대하여 그 히브리서 십이 장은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에 보면 말이죠. 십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이죠. 십육 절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히브리서 기자는요, 해설하기를 이것이 그냥 단순히 어리석은 것 정도가 아니라 망령되다고 표현하고 말이죠.
눈물을 흘리면서 다시 회복하려고 했지만 회개할 기회, 이건 죄였다는 거예요. 어리석은 것일 뿐만 아니라 죄야, 커다란 죄를 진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를 믿는 너희들도 이렇게 에서처럼 어리석게 굴지 말고, 그랬다가 회개할 기회 못 얻지 말고 믿음을 굳건히 지키라 라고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또 하나 우리는 생각합니다. 아이고, 이 두 에서와 야곱은 아직 태어나지기도 전인데 처음부터 이렇게 운명이 정해졌으니 참 에서는 참 안 됐다. 자기 잘못 아니지 않느냐 하고 말할 수도 있죠. 그리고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야곱을 택한 거 아니냐라고 말하기도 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성경이 어떻게 이야기하는가를 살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니까요. 바로 이 구절을 가지고 사도 바울은 로마서 구 장에서 하나님의 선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구 장입니다. 로마서 구 장을 보면 그 바울이 이런 말을 하죠. 로마서 구 장 십일 절입니다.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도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놀라운 말씀이죠. 그들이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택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행위에 의하여 되는 것이 아니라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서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말을 하죠. 십사 절에 그런즉 우리 말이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서 불의가 있느냐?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누구는 택하고 누구는 택하지 않느냐. 이것이 그 공정한 일인가 라고 생각하기 쉽죠. 그런데 바울은 말합니다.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불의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름즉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우리가 막 노력을 해서 행위로 인하여 도달하는 것이 아니고 열심히 뛰어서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심으로 인하여 은혜로서 된다는 것이죠. 왜 이런 말을 할까요? 우리의 입장에서 볼 때, 우리 이성적으로 판단해 볼 때 불공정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이 우리의 행위에 상대가 안 될 정도로 몇천 배, 몇만 배 큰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행위로 그것을 얻을 수도 없고 상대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는 자는, 하나님께 은혜를 주는 자는 그냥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서 주시는 것이지 자기의 행위나 또는 잘했다거나 이런 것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이 서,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선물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선택의 문제는 하나님께서 그, 그분의 기쁘신 뜻대로 하시고자 하는 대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왜 그랬습니까? 라고 말할 자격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그 바울은 질그릇 만드는 그 사람이 이런 그릇도 만들고 저런 것도 그릇도 만들 수 있지 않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사실 로마서 팔 장에서는 더욱더 귀한 말을 합니다. 중요한 말이죠. 특별히 예수 믿는 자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 이런 선택의 교리를 이야기할 때는 누구는 하나님이 택했어, 누구는 안 택했나 봐 라고 우리가 하나님의 입장에서 말하는 그런 거를 말할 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자가 아하, 내가 하나님께 선택을 받았구나 하고 기쁨을 말할 때 이 선택의 이야기를 합니다. 누구는 택했고, 택했고 누구는 안 택했어 하고 하나님의 입장에서 말할 자격이 우리가 없습니다.
팔 장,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였으니 이는 그로 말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그 택한 자들을, 하나님의 백성을 미리 정하, 정하셨다 그래요. 근데 정하기 전에 먼저 미리 아셨다고 합니다. 프리, 어, 기노스코라는 단어를 쓰죠. 아, 알다, 알았다는 말이죠. 이 단어가 구약에서는 야다라고 하는 단어를 써요. 안다는 것은 내가 그가 누군지 안다, 나는 이 내용을 안다 라는 그런 안다는 정도뿐만 아니라 그와 인격적으로 친밀한 관계다, 택한 관계다, 사랑하는 관계다, 좋아하는 관계다. 특별히 창세기 사 장에서는 부부관계를 이야기할 때 요 안다라는 단어를 씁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미리 우리를 아셨다고 합니다. 가까운 관계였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관계였다는 거죠. 그렇게 미리 아신 자들을 어떻게 하시려고? 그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어떻게 만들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이 가장 구체적으로 체현돼서 나타난 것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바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했다. 아신 그들을 정했고 그 정한 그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자들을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고 과거형으로 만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의 그 백성을 사랑하셨고 좋아하셨고 그 다음에 그들을 정하셨고 그들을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만드십니다. 이런 점에서 볼 때 택함 받은 자들은 말이죠, 오직 하나님께 감사할 뿐인 거예요. 또 우리가 흔히 전도할 때 어, 저 사람은 예수 안 믿는, 아무리 전도해도 예수 안 믿고 말이죠, 거부하는 거 보니 하나님께서 택하지 않았나 봐, 이런 말 하는 거 아닙니다.
오직 택함 받은 사람이 나를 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것이지, 하나님이 저 사람은 안 택했어, 누구는 택했어, 이런 말은 건방 떠는 거죠. 그것을 하나님 소관이에요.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 우리를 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사도 바울이 바로 이 에서와 야곱의 뱃속에 있었을 때의 그 이야기를 가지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선택 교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사실은 모든 백성들을 다 사랑하죠. 모든 민족을 다 사랑하죠. 다 하나님 백성 되기를 원하죠. 근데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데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특별히 야곱을 택했고, 야곱의 후손 중에 메시아가 와서 그를 통하여 온 모든 천하만민이 복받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에돔도 요 앞에서만 보면 버림받는 것 같지만, 우리가 방금 봤다시피 에돔의 남은 자도 야곱의 장막에 거해서 그도 구원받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에돔은 버림받았어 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경륜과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 나가시는 그 주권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자들은 에돔의 자손이든 이방인의 자손이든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굽니까? 육체적인 이스라엘 백성의 자손입니까? 아닙니다. 방금 읽었던 아모스 구 장에 나오는 표현에 의하면 이방인 열국 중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일컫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야곱의 후손 중에 오신 메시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그것을 그런 사람이 되게 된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누굽니까? 우리는 선택받은 자입니까? 아니면 선택받지 못한 자입니까? 이방인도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누가 된다고 하죠? 바울의 표현이 뭐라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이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야곱의 후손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신약에서 바울은 말하기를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에돔이나 또는 야곱이나 누구의 후손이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는 결국 누구의 자손이에요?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언약 백성이 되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그 하나님의 경륜과 그 원리를 보여주시기 위하여 한 걸음 한 걸음 역사를 이끌어 나가시는 그 내용이 오늘 읽었던 본문에도 씌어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의 자손입니까? 고맙습니다.